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십자가의 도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의 삶도 성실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대하고 오늘 하는 모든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로 여는 하루, 서울 세광교회 도준순 목사입니다. 새해에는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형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필립 얌시라고 하는 분이 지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는 책에 개구리 이야기를 합니다. 개구리가 이 개구리에서 바위로 점핑을 하는 것은 그 개구리 속에 놀라운 생명의 힘, 생명의 신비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그 개구리의 생명을 알고 싶어서 그 개구리를 해부하면 그 생명은 죽어버립니다. 그 개구리의 생명에는 지식이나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생명의 신비가 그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하나님의 거듭남의 은혜는 그 거듭남의 은혜 속에 거듭남의 생명, 거듭남의 기쁨, 거듭남의 능력이 그 속에 있습니다. 거듭남의 은혜는 세상의 지식이나 과학이나 경험으로 설명할 수 없는 생명의 기쁨, 생명의 신비가 그 속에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묻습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거듭날 수 있습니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왜 거듭남의 은혜를 우리는 모를까요? 그건 우리가 born again 하지 않으면, 거듭나지 않으면 거듭남의 생명의 신비를 설명할 수가 없고 우리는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거듭남의 은혜를 모르는 이유는 우리가 거듭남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영이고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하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 오늘 예수님은 십자가의 거듭남을 말씀합니다. 하늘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십자가 속에 어떤 생명이, 어떤 능력이, 어떤 성령이 우리를 born again 하는지, 거듭나게 하는지 십자가의 거듭남의 생명을 말씀하고자 합니다. 마음의 거듭남입니다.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하나님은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세를 선택하셔서 모세가 지팡이를 두고 홍해 앞에 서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일으키신 동풍으로 홍해에 길을 내셨습니다. 아무리 바로의 대적이 강해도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세상의 대적은 없습니다. 그 대적의 방해와 추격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마른 땅같이 밟고 말씀이 길이 되어 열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통하여 구원의 길을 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그 말씀은 길이 되고 생명이 되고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나의 노래시고 나의 구원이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홍해의 고통보다도 더 쓴 고통은 홍해를 건너고 나서 오는 그런 마라의 선물과 그리고 고통의 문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마라의 선물 앞에서 고통을 호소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고 모세를 원망하게 됩니다. 근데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한 나무를 지시하시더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어떻게 쓴물이 달게 됩니까? 어떻게 마실 수 없는 죄의 쓴물이, 고통의 쓴물이 단물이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심령의 마음이 마라의 쓴물입니다. 이 쓴물을 마시면, 이 죄의 물을 마시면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이 쓴물을 해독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십자가입니다. 오직 십자가의 피로 해독되어야 되는 그런 쓴물입니다. 십자가의 피가 아니면 쓴물이 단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생명과 십자가의 희생과 십자가의 피가 들어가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살아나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목마름이 해결되고 그리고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여셨습니다. 눈의 거듭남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렴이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는 우상에 대한 요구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신을 만들어 달라. 근데 이스라엘 백성의 요구대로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상을 숭배한 모든 사람에게 불뱀을 풀어서 그 불뱀에 물린 자마다 다 죽음의 고통이 왔습니다. 사단에게 물리면 한 사람만 물리는 것이 아니라 한 가정이 다 물리는 것입니다. 나라 민족이 불뱀에게 물리는 것입니다. 뱀은 사람의 사상과 그리고 사람의 생각을 물고 그리고 사단의 생각과 사상을 그 사람 속에, 그 가정 속에, 그 민족 속에 집어넣는 것입니다. 사단의 영이 들어가게 되면 죄의 욕심이 생기게 되게 되고 죄의 욕심은 장성해서 사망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아담이 사단에게 물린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 이르렀느니라.
모든 사람은 다 죄의 해독을 받아야 됩니다. 광야에 원망하는 모든 사람은 다 불뱀에게 물렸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구원의 길을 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불뱀을 백성에 보내고 그리고 백성을 먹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죽은 자가 많을 때에, 그리고 백성들이 모세에게 간구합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하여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을 우리에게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해 기도하매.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으라. 그리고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놋뱀을 쳐다본 즉 살리라. 놋뱀을 쳐다본 즉 살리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놋뱀을 다니고 그리고 놋뱀을 보는 자는 다 살아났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모든 자는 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구원의 생명과 구원의 능력을 받겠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죄인들이 이같이 거역한 자를 생각하라. 영생의 거듭남입니다. 모세가 광야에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렵니다. 왜 십자가의 물이 영생입니까? 십자가의 물은 영원히 마르지 않고 영원한 샘물처럼 십자가에서 흘러나옵니다. 십자가의 물은 부족함이 없어요. 십자가의 물은 오염이 없습니다. 수천 년이 지나도 십자가의 생명 오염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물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천 년이 지나도 오염되지 않고 변하지 않고 정결한 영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생명이 십자가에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품고 영과 마음을 구원하고 그리고 십자가의 은혜로 영과 마음을 거듭나게 하는 영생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새벽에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순종, 십자가의 부활을 묵상하며 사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야 십자가의 향기가 우리의 말과 삶 속에 나타나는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